안녕하세요. 포항 유튜브 강사 조안쌤입니다. 열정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자기 몸을 관리할 만한 어떤 건강요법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500일 넘게 걸어온 맨발 걷기가 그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해부터 500일 넘게 맨발 걷기를 해왔는데 제 몸에 불편했던 부분들이 호전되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포항지회 맨발학교에서 저보다 쟁쟁하게 1000일 넘게 역사적인 기록을 해가면서 열심히 맨발 걷기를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되고 계시는 세 분을 모셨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맨발학교 포항지회장을 맡고 있는 장기현입니다. 어제 날짜로 딱 1000일을 걸었습니다. 앞으로 2000일, 3000일, 만일까지 열심히 걸어서 건강한 삶, 행복한 삶을 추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맨발학교 관리사 임순희입니다. 저는 천일 됐는지 이틀 지났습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서 많이 즐거워졌고 내 삶이 많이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걸을 겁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맨발 걷기에 푹 빠져 살고 있는 1036일차 남정임입니다. 제가 맨발 학교에서는 도서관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책을 빌려가서 반납 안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조금 애로사항은 있습니다. 맨발의 행복에 쭉 한번 빠져보시죠.
우후! 책 빌려가신 분들 제때제때 반납하십시오. 자, 우리 장기현 회장님, 맨발학교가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맨발학교는 이제 대구 교육대학에 계신 이제 권택환 교수님이 이제 10년 전에 만드셨죠. 2013년이니까 이제 10년 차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전국 회원들이 한 3만 명 정도 되고 지부가 70여 곳이 됩니다.
와,
네, 거기에 이제 포항지회가 있고, 포항지회는 2020년 3월경에 아마 맨발학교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 회원들은 SNS상에는 제가 봤을 때는 한 500명, 또 SNS를 잘 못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그분들 가입하지 않고 걷는 분들이 한 20, 30명 될 것 같아요.
와,
예, 그래서 뭐 전체 걷는 분들은 한 3,000명 이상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예, 예.
자, 맨발로 30선 이러면서 얼마 전에 안 그래도 행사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맨발로 30선은 어떤 곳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이제 이렇게 처음에 걷다 보니까 걷는 장소가 있긴 한데, 편의시설들이 안 돼 있더라고요. 뭐 세족장이 됐든 아니면 뭐 화장실이 됐든 그 맨발 걷기에 꼭 필요한 필수 조건들이 있어요.
네네.
이런 것만 조금만 더 갖추면 이제 맨발 길로서 아주 완벽한 상품이 될 것 같아서 시에다 저희들이 건의를 했죠. 그래서 처음에는 포항시에서 반신반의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러면 시범적으로 한 8곳만 시범적으로 해보자.
아,
그래서 시작을 한 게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 30선까지 갖춰지게 됐죠.
와. 그렇다면 하루 당일 코스로 이제 맨발 체험을 오고자 하는 분들에게 혹시 권하고 싶은 특별한 코스, 애정이 가는 그런 코스가 있을까요?
네. 지금 이제 대구, 서울 뭐 여러 지역에서 지금 많이 걸어 오시죠. 뭐 전화로 이제 맨발학교에 네이버에 검색하면 유일하게 포항만 나옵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 비영리 법인으로 사업자 등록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걸 통화를 누르면 제 휴대폰으로 연락이 오게 돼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뭐 문의도 많이 오시고 여러 가지 하면 우선적으로 이제 맨발학교에 있는 지부 사무실이 송도 솔숲에 있고 또 초보자들 분들이 왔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은 데가 송도 솔숲.
네. 아,
예, 그리고 송도 솔숲은 바닷가하고 인접해 있어서 바닷가를 가면 100%입니다. 이제 송도 솔밭은 조금 아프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그래서 외지나 손님들이 왔을 때는 송도 해수욕장, 송도 솔밭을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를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저는 산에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산에 굉장히 많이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왼쪽 무릎이 아파서 계단 한 칸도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병원 가니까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얘기를 해서 그래서 그날 이후부터 여기 앞에 계신 남정희 선생님 만나서 걷게 되었어요.
아, 네.
그럼 한 3개월 정도 그러니까 무릎 아픈 게 없어졌어요.
와, 신기하다, 그죠?
네.
<laughs> 정말. 우리 남정희 선생님도 맨발의 전도사라고 전혀 손색이 없으신 분이신데, 기억에 남거나 인상적이었던 혹시 사례자가 있을까요?
저는 만나는 사람들한테 맨발 얘기 아주 많이 하죠. 그래서 바로 당일날 신발을 벗기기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어요. 근데 최근에 며칠 전에 이제 우리 센터 내에 걷고 있는데 환호요정 선생님이 두 사람이 오셨어요. 오셔갖고 얘기를 하다가 그 학교 교감 선생님이 맨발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는 확 마음에 안 닿는데 제가 얘기를 하니까 바로 그날 신발을 벗고 그러고 남구 보건소에서 3기 모집하는데 바로 등록을 하시겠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가족사를 줄줄줄 얘기하는 거, 언니가 지금 불면증으로 잠을 못 자고 뭐 어떡하고 어떡하고 김 선생님 생각난다, 유 선생님 생각난다 하면서 선생님 두 명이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신발을 벗고 적극적으로 했을 때, 아, 역시 뭔가가 되는 사람은 다르구나. 어떤 사람은 1년 전부터 얘기해도 지금까지 여름에는 더워서 못하고 겨울에는 추워서 못하고 계속 핑계를 핑계를 넘어가는데 이분들은 바로 5분 전에 얘기했는데 그러면은 제가 맨발 벗고 있었거든요.
그쵸.
그럼 벗을까요? 하면서 바로 벗는 거예요. 그걸 볼 때 정말 보람이 느끼고 저도 3년차 걸으면서 아, 많은 노하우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분이 선생님을 보니까 에너지가 넘친대요. 맨발 얘기할 때. 그래서 뭔가를 이게 블랙홀 빨려 들어간다고 얘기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최근에 이 선생님들을 신발을 벗기고 또 남구보건사고 프로젝트까지 가입하는 걸 보면서 아, 되게 보람이 되고 이 일은 정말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그쵸.
예,
이게 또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런 이렇게 마음을 움직이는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예. 똑같은 말을 들어도 이 사람한테는 뭔가 끌리는 게 있고, 이 사람한테 뭔가 못 믿었고, 그런 게 있거든요.
네.
네, 우리, 네.
그러니까 교감 선생님이 끊임없이 얘기를 했는데도 그 교감 선생님이 피해 다녔대요. 그래서 환호여중에서 우리 그 언덕까지 올라왔는데 저를 만나면서 바로 신발을 벗는 거예요.
와.
그러면서 문자가 오늘의 귀인이셨다고. 왜 그렇게까지 얘기를 할 때 정말 작지만 제가 감동이더라고요.
오, 야. 최고의 찬사입니다.
예, 귀인. 예, 맞습니다.
귀, 아, 복 쌓고 계십니다.
<laughs>
<laughs> 잘하셨습니다. 이 장기현 회장님, 주변에서 제가 이제 맨발 걷는 거를 이렇게 보는 지인들이 늘 이렇게 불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파상풍 주사를 맞아야 되느냐, 그거 맞았느냐 이제 내한테 많이 물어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는 게 최선의 답일까요? 늘 고민이에요.
우리나라에 지금 맨발 걷기의 대가가 이제 단체가 두 군데 있어요.
네.
맨발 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맨발 걷기 시민운동본부 박동창
네네.
박사님.
박사님이 또 책도 내셨죠.
네.
박동창 박사님은 이제 가능하면 파상풍 주사를 맞아라 하시고, 권태관 교수님은 굳이 안 맞아도 된다. 단 상대방이 불안해하면 맞도록 해라. 두 가지 중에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도 이제 저는 안 맞았어요.
본인 몫이다, 그죠?
우리 권태관 교수님도 안 맞으셨고, 얼마 전에 한 30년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한 한의원 원장님이 한번 이렇게 유튜브에 보니까 본인의 면역력이 올라가면 그 파상풍균보다 이제 어떻게 봤을 때 우리 몸의 면역력이 높기 때문에 굳이 안 맞아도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뭐 사람에 따라 이 파상풍 주사는 또 한 번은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세 번 맞아야 돼요.
아,
안 그래도 주사 맞기도
그렇군요.
세 번씩이나.
부담스러운데, 근데 처음 걷는 분한테 파상풍 주사 맞고 시작해야 된다면 거기 시작부터 걸림돌이 되더라는 얘기죠.
<laughs> 그쵸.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도 지금 뭐 3년을 걸어도 전혀 문제가 없고, 또 30년을 걸었는 우리 한의원 원장님도 이상이 없고, 권태관 교수님도 본인은 안 맞는 주의다 얘기죠. 그래서 선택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우리가 답을 줄 수는 없지만 본인이 판단해라는 얘기죠. 그래서 혹시 찝찝하면 맞고 출발하는 게 맞고, 이제 우리처럼 그런 게 자신 있으면 굳이 안 맞아도 된다는 거지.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다. 그래 보시면 돼요.
저도 아직 맞진 않았습니다. <laughs> 한번 해보려고 안 맞고.
예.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지금 이제 맨발 걷기를 많이 소개를 하고 계시는데 이제 겨울이잖아요. 그러면 겨울철에 초보 새내기가 뭘 좀 조심해서 맨발을 걸으면 좋은지 우리 나름대로 센터장님의 비법이 있다면.
예, 저는 뭐 지금까지는 거침없이 작년 뭐 영하 12도도 걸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초보들은 겨울에 어떡하냐 되게 염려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다른 교수님들도 강의하시는 거 보면 겨울 맨발이 더 효과가 있거든요. 오롯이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1월 7일 날 추운 날, 비 오는 날 걷고 수족냉증에 고침받으면서 아, 겨울 맨발도 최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굳이 이제 뭐 직장인이 아니면은 새벽같이 나가서 추울 때 할 필요는 없고 햇빛이 좀 나는 날 이렇게 하면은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고 봐요.
네.
그래서 시간을 얼마 전에 그 권택환 교수님도 줌으로 교육하셨듯이 겨울 맨발은 20분, 30분만 해도 효과를 충분히 본다고 하니 굳이 새벽같이 뭐 저같이 이제 오래된 사람은 이제 뭐 1시간 정도 걷겠다는 게 무리가 안 되는 사람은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은 분은 긴 시간을 나가서 추운데 떨고 하는 것보다는 옷만 보온을 따뜻하게 하면 발만 내놓으면 전혀 문제될 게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두려워 안 하고 보온 위에 좀 방안 따뜻하게 하고 발 내놓고 걸으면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해요. 네.
아, 네. 저도 안 그래도 내복 샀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자.
이제 도저히 안 되면 또 양말 신고 걸으셔도 무방하다. 조금 이렇게 접지 효과는 좀 떨어지지만 본인이 너무 두려워한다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등을 근데 우리가 겨울에 걸어보셨잖아요.
네, 네.
발등이 좀 찹찹하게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맞아요.
그랬을 때 발등은 감싸고 밑은 뚫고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예, 예. 밑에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아, 올해는 구멍을 좀 뚫어야 돼.
네네네.
<laughs> 좋습니다. 아드님과 되게 꾸준하게 맨발 걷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우리 아들한테 몇 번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도, 예, 안 먹혀요. 안 먹히는데 되게 우리 임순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드님하고 꾸준하게 그렇게 하는 모습이 너무 부럽거든요. 그 비결이 있을까요?
내가 걷는 것도 좋은데 우리 아이가 지적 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뭘 한 개를 꾸준하게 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내가 걷는 걸 보고 걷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제일 잘한 게 우리 아이가 걸어준 거. 지금 한 800일 정도로 걷고 있는데 그게 계속 왔던 이유가 포항 지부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박수 쳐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어떤 그런 동기부여가 우리 아이를 걷게 만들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그러면서 5만 보에도 도전하고 10만 보에도 도전하고 그런 용기도 대단하지만은 또 이게 완주했을 때 성취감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와. 네.
이번에도 5만 보 달성해서 그 상장을, 우리는 집에 가서 상장을 안 받는데 상장을 자기 방에 딱 피워놓고 되게 뿌듯한가 봐요. 근데 나 그 모습 보면서 해냈다라는 만족감이 굉장히 큰 것 같다라는 생각이 했어요.
네. 저도 그 상장 한번 받아볼래요. <laughs> 회장님 5만 번 도전.
네. 앞으로 좋은 모습 계속 보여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맨발 걷기의 효과에 대해서 좀 일목요연하게 좀 정리를 해주십시오.
최근에 이제 제 아는 지인인데 20년 불면증을 앓고 있더라고요.
네.
잠을 못 자고 새벽에 깨고 이랬는데 의료계에 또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루 만에 고치겠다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마라. 저는 이제 자신이 있기 때문에 3년간 많은 분들을 만나봤고 그 결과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참 확신을 가졌죠. 무조건 그러면 불면증 고친다. 근데 그게 또 뭐 일주일이 아니고 하루 만에 고친다고 하니까 이해를 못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불면증은 뭐든지 100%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죠.
95%는 당일 고친다. 또 실제로 고쳤고. 예, 그리고 권태관 교수님 말씀하실 때 무좀은 100%, 예, 수면장애.
네네.
근데 모든 게 우리 몸이 혈액하고 다 관련이 돼 있는데 거기에 관련된 모든 질병들은 빠른 시간에 고쳐지더라고요.
그렇죠.
특히 아까 얘기했던 손발 찬 분들, 수족냉증, 이게 혈액이 통하지 않는 거거든요. 이런 것도 걸으면서 펌핑 작용을 해서 빨리 이렇게 혈액이 순환되는 역할을 하는 거죠. 또 뭐 많은 사례들이 있지만 허리 통증, 특히 염증, 통증, 뭐 위장 이런 것도 단시간에 빠른 시간에 제 몸으로 다 실험을 해봤는데 금방 고쳐지더라고요.
네네.
예, 또 심하게는 뭐 허리 디스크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도 제가 권유를 해서 수술을 하지 않고 지금 완치된 분도 계시고, 예, 그랬던 뭐 이게 과학적으로 이게 우리가 얘기하지 못하는 신기한 일들이 뭐 너무 많이 발견되고 있죠.
와. 네.
현재까지도. 예.
안 걷는 사람이 손해입니다. 그죠? <laughs>
맞아요.
그렇죠.
걷는 자만이 쟁취하고 누릴 수 있다는 거.
네, 네. 자, 맨발과 신발의 차이점이 뭘까요?
저는 생각해보니까 우리 삶에 걸림돌이 있고 디딤돌이 있잖아요. 근데 정말 신발은 걸림돌인 것 같아요.
네.
여기저기 걸리는데 맨발은 디딤돌. 그러니까 신발을 신고는 조금만 걸어도 답답해요. 답답하고 저 역시도 오늘은 좀 이렇게 갖춰 신고 왔는데 계속 슬리퍼를 신는데 슬리퍼 신거나 답답할 때도 벗어서 맨발을 걸을 때는 불편함이 없어요. 근데 신발을 신고는 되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삶에 어떨 때는 디딤돌 또 걸림돌 이렇게 얘기를 하듯이 신발이 오히려 발을 보호하는 것 같지만 그게 저는 걸림돌이 되고 맨발의 행복, 이게 더 디딤돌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을 신었을 때보다는 벗었을 때가 더 행복하기 때문에 저는 차이점이라기보다는 디딤돌과 걸림돌 단어 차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지만 그 차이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역시 맨발은 걸어본 자만 또 거기에 빠져본 자만이 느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와, 맨발은 디딤돌이다.
네.
명언입니다.
<laughs> 네.
<laughs> 여러분들 디딤돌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걸림돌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의 각자가 바라는 바람들이 있을 거예요. 네, 가볍게 한번 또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친정 식구들이 다 걷고 있어요. 뭐 어떤 행사나 모임을 하고 난 뒤에 항상 모여서 걷는 모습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아이도 걷고, 함께 내 혼자만 건강해지고 즐거워지는 게 아니고 함께 같이 건강해지고 즐거워지는 게 더 어떻게 보면 꿈이고 행복이지만, 지금처럼 맨발은 일상생활 속에 그냥 같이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늦었지만 지금 시작한 것도 굉장히 잘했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최근에 했는 것 중에 제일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맨발 걷기고, 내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평화롭게 만들어주고, 어쨌든 내 삶을 비타민처럼 도움을 많이 주는 거라서 앞으로도 우리 가족들은 끊임없이 계속할 계획입니다.
와. 아, 고맙습니다. 원함이 막 느껴져요. 선생님의 그 얼굴에서. 좋습니다. 우리 센터장님.
예, 저 역시도 맨발을 걸으면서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지금은 만나는 사람마다 맨발을 빼고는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맨발, 맨발. 그리고 또 보기에도 또 답답해요. 안 됐고 측은함이 느껴지고.
우리 발 벗고 얘기하죠, 이렇게.
예, 정말 신발을 벗으면 되는데 이렇게 편마비가 온 사람들도 보면은 너무 불편한 거예요.
<laughs> 예.
이거 이렇게 혈액이 돌면은 다 돌아가는 부분인데 왜 저게 안 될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많은 이들이 저도 지금 살아있는 날 중에 지금이 제일 건강하고 행복한 순간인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맨발 걷기에 신발 벗는 게 의외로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이게 뭔지 <laughs> 신발을 벗고 함께 그 행복에 동참하는 일에 저도 적극 나서고 싶고 많은 지인들에게 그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싶은 게 저의 소망이랄까? 같이 맨발에 한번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우후, 좋습니다.
우후!
<laughs> 자, 우리 회장님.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이제 예식업입니다. 예식 관련, 오늘도 이제 예식장에 가서 지인들 만났는데, 이게 얼마나 많이 퍼졌는지, 저를 보면 그냥 이제 요즘 뭐 인사말도 별말 안 했는데 요즘 내가 걷고 있대. <laughs> 묻지도 안 했는데 인사가 이제 이렇게 저변 확대가 돼 있고 맨발 걷는 게 시민들한테 일상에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오, 네.
그래서 눈치만 보고 있지 용기를 못 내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옆에서 우리가 그런 어떤 역할들을 해줘서 모든 분들이 이렇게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하는 게 제 목적인데, 이제 우리는 한 3년차 맨발학교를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결과들을 많이 봤어요.
맞아요.
네, 네.
또 이제 검증도 돼 있고, 검증돼 있다는 게 다른 운동보다 가장 안전하다는 얘기죠. 효과는 빠르다.
그쵸.
그 다음에 안전하다. 비용이 들지 않는다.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이 있는데, 이걸 좀 어떻게 봤을 때는 과학적으로 좀 어떻게 규명을 좀 해서, 외국에는 벌써 규명이 돼 있어요.
네.
국내에도 노력은 하고 있지만 뭐 의료계에 있는 분들이 이걸 과학적으로 풀어놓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 의사분들 좀 걷게 만들어서 우선 의사분들이 그 몸의 효과를 누리면 그걸 과학적으로 좀 접근을 해서 그걸 데이터화해서 지금 그런 논문 작업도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포항이 진짜 어떤 맨발 걷기 좋은 도시, 산업도시가 아닌 녹색 도시로 바뀌면서 뭔가 이걸 상품화해서 포항에서 이 최초로, 전국 최초로 이 논문을 발표하고 자료를 발표하는 게 제 향후에 제 꿈입니다.
와. 와, 됩니다.
네.
와우.
이루어집니다. 내가 뭐 떨리네.
맞아요.
<laughs> 안 그래도 최근 들어서 이제 제 영상을 찾는 구독자분들이 부쩍 맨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댓글도 엄청나게 달고 있는데 이제 그 주인공이 우리 회장님이세요.
아, 그러세요?
랭킹 1위로 지금 올라와서 계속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만큼 이제 국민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고 맨발이 좋다라는 걸 아는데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그리고 아까처럼 혼자 하기가 부끄러우니까 남 눈치 보면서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게 많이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는 데는 우리 회장님이나 저나 인플루언서의 역할도 굉장히 크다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년에 이제 우리 포항지의 맨발학교가 보다 더 폭넓게 넓은 활동을 할 것 같고, 거기에 또 버금가서 저도 열심히 뒤에서 보조하면서 제가 또 알릴 수 있는 부분은 열심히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포항시에 있는 아니면 전국에 있는 모든 우리 국민들이 맨발로 걷는 그날까지 우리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네.
회장님, 맨발학교에 무슨 특별한 구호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우리가 건강을 살리는 우리 맨발 학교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호를 특별하게 만들었는데요. 제가 한번 하면 따라 하시겠습니까?
네, 그럼요.
네. 자, 맨발 걷기는 세상을 하면 살리고 나를 살린다.
살리고 살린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맨발 걷기는 세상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린다.
나를 맨발 학교
살린다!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